이 장갑은 평균적인 손에 잘 맞아요. 이 신발은 평균적인 발에 잘 맞아요. 이 책상과 의자는 평균적인 키에 잘 맞아요.
저한텐 잘 안 맞는데요?
너는 평균이 아닌가 보죠.
우리한테도 잘 안 맞는데요.
너네도 평균이 아닌가 보죠.
여기 맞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노르마 모르세요? 미국 여성의 신체 치수 평균으로 만든 노르마 조각상과 닮은 꼴 찾기 대회에서 노르마 같은 사람은 발견할 수 없었어요. 팔 길이가 비슷하다 싶으면 다리 길이가 다르고 가슴 둘레가 비슷하다 싶으면 허리 둘레가 다른 식이었죠. 키에 비해 발이 작은 사람이 신기하게 느껴지겠지만 체격의 들쭉날쭉한 면을 이해한다면 우리 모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오, 상식이 풍부한 청년이네요. 우리 회사에 원서 한번 넣어봐요. 평점 사 점 이만 넘으면 돼.
사 점 이요?
왜? 안 돼? 공부하는 애들 보면 평균적으로 그 정도던데. 넌 평균보다 게으르거나 평균보다 머리가 좀 나쁜가 보다. 아닌가? 둘 다일지도?
평균보다 막말이 심하시네요. 무슨 근거로 제가 게으르다는 거죠? 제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거 다 교육제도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어릴 때 곱셈은 기가 막히게 했는데 나눗셈부터 속도를 못 따라갔거든요. 저랑 반대인 애들도 있었을 거예요. 시험을 한 달 미뤄서 충분히 공부할 시간을 줬으면 우리 수포자는 안 됐을 건데. 그리고 저 머리 안 나쁘거든요. 각자 뛰어난 부분이 다를 뿐이에요. 네모네모로직은 못하지만 틀린 그림 찾기는 굉장히 잘한다고요.
야, 나도 막말 잘 안 하거든? 집에 가면 되게 sweet한 사람이야.
뭐 증거는 없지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인간이란 상황, 환경, 맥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존재니까.
그러게, 너도 평점에 비해 애가 참 똑부러진 것 같네.
광고에서 맨날 에이아이가 어쩌고 개인별 맞춤, 퍼스널이 어쩌고저쩌고 하시던데 아직도 산업사회의 평균주의에 갇혀서 사람 뽑을 땐 평점 타령을 하고 계시네요.
이것도 잘하는 애들은 저것도 잘하잖아. 뭔가 기준이 있으면 등급 매기기도 좋고.
회사가 미래에도 존재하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평균의 함정에 속지 마세요. 진짜 점수, 가짜 점수, 진짜 학위, 가짜 학위 넘어 눈앞의 인재를 똑바로 바라보세요. 그래야 그 분야에서 만년 이십이 위를 벗어나죠. 후. 이 영상에서는 토드 로즈의 평균의 종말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평균은 우리보다 오래 잘 살 테니 평균에서 계속 벗어나는 우리를 사랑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